근데 이렇게 하면요, 폼롤러로는 이 근육을 제대로 건들 수가 없습니다. 제가 재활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바로 이 고관절이죠. 고관절의 속근육입니다. 고관절 안을 푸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고관절은 여기 허벅지뼈 골반 사이에 있는 걸 말하는 거죠. 여기가 고관절인데, 고관절이 중요한 이유는요, 우리가 서 있을 때 두 발로 서 있기 때문에 내 체중을 지지를 해주는 게 바로 이 고관절입니다. 걸을 때는 어때요? 한 다리씩 걷게 되죠. 그 말은 뭐냐면 고관절 하나가 내 상체 전부를 지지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만큼 고관절은 튼튼하게 안정적으로 받쳐주는 게 중요합니다. 고관절이 유연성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안정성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체중을 지지하기 때문에 앞뒤로 근육들이 엄청 많아요. 뒤쪽에 이렇게 여러 개의 근육이 골반과 허벅지뼈를 연결시켜주고요. 고관절을 잡아주는 근육입니다. 앞쪽에도 이렇게 많은 근육들이 있고 겉에도 이렇게 큰 근육들이 덮여 있어요. 이렇게 수많은 근육들이 고관절을 지지하고 우리가 서서 왔다 갔다 움직일 수 있도록, 움직여도 넘어지지 않도록 안정적으로 잡아주는데, 그럼 이 수많은 근육들이 다 정상적으로 작동이 돼야 뭐 골반 찝힘이라든지 골반 틀어짐 이런 게 다 괜찮은 상태가 되겠죠. 이런 근육들이 잘 관리가 돼야 되고 정상적으로 작동이 돼야 되는데, 이 근육을 관리하는 순서는요, 일단 말랑말랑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제가 풀어준다 말씀드렸죠. 말랑말랑한 상태가 되고 굳어 있으면 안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잘 움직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조금 움직이면은 힘을 쓸 수 있게 가는 겁니다. 요 순서대로 가야 돼요. 근데 말랑말랑하지 않으면 굳어 있다는 뜻이겠죠. 굳어 있으면은 잘 안 움직이겠죠. 잘 안 움직이면 힘을 잘 못 쓰겠죠. 요 순서이기 때문에 기본 세팅이 말랑말랑하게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푸는 걸 먼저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이전에 골반 마사지 할 때 여기가 장요근입니다. 여기 장요근 풀고, 여기 서해부 풀고, 엉덩이 풀고, 뭐 중둔근 풀고 이런 거를 말씀을 드렸죠. 오늘은 여기입니다. 여기 뒤쪽에 안쪽 근육을 푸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보시면은 여기가 엉덩이 근육입니다. 엄청 크죠? 이 근육을 드러내면은 안쪽에 이렇게 작은 근육들이 여러 개가 있어요. 제일 유명한 게 여기 있는 이상근이라는 근육이고요. 보통 좌골신경 눌리는 건데, 여기 말고도 이쪽에 근육들이 또 많이 있어요. 이 고관절을 뒤에서 꽉 잡아주는 근육들입니다. 보시면은 이 엉덩이 근육, 대둔근이라는 근육은 엄청 커요. 엄청 크기 때문에 이까지 들어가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깊게 들어가야겠죠. 좁고 깊게 쭉 들어가야 이 근육들을 풀 수가 있어요. 이 근육들이 굳어 있게 되면은 풀어줘야 되는데, 보통 이 엉덩이 근육을 잘 못 쓰는 분들은요, 보상작용으로 안쪽 근육을 과하게 쓰게 됩니다. 고관절을 잡아준 이 근육들이 말랑말랑한 상태가 돼야 되는데 오히려 굳어버리는 거예요. 굳어버리면은 이 근육들이 잘 못 잡아주겠죠. 그럼 잘 안 움직이면서 고관절이 안쪽으로 틀어지거나 바깥쪽으로도 틀어질 수가 있어요. 보통 이런 이상근을 푸는 동작 이렇게 검색하면은 이런 동작을 많이 합니다. 폼롤러로 얘를 풀어요. 이렇게 늘려가지고. 근데 이렇게 하면요, 이 안쪽까지 있는 근육을 못 건듭니다. 겉에 있는 엉덩이 근육만 풀지 이까지 안 들어가요.
폼롤러로는 이 근육을 제대로 건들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게 엉덩이 근육의 단면도입니다. 복잡하니까 딴 거는 볼 필요 없으시고요. 뒤에서 봤을 때 얘들 있죠. 얘가 엉덩이 근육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고관절의 속근육들은 여기에 얘들입니다. 얘들. 여기를 건드려야 되기 때문에 폼롤러를 하게 되면은 눌러봤자 여기밖에 안 눌리는 거예요. 그러면 엉덩이는 풀리지만 우리가 풀고자 하는 이 속근육들까지 깊이 못 들어갑니다. 구조 자체가 못 들어가요. 그래서 마사지 볼로 해야 엉덩이 깊숙한 안쪽 포인트를 건들 수가 있습니다. 한번 해보시면은 폼롤러하고 마사지 볼하고 똑같은 이 푸는 동작을 해보시면은 느낌 자체가 완전히 달라요. 깊이 들어가는 포인트가 다르기 때문에 근육을 풀 때 중요한 것은요, 특히 속근육 같은 거를 풀 때는 위치가 중요한 게 아니라 깊이가 중요합니다. 깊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겉으로만 문지르는 이완은 특히 속근육을 푸는 것은 의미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가야 되냐면 마사지 볼로 가야 됩니다. 마사지 볼은요, 실리콘 재질로 된 게 좋습니다. 브랜드는 워낙 많기 때문에 실리콘 마사지 볼로 검색하셔서 아무거나 사시면 됩니다. 간혹 이 뭐 티피이 혹은 플라스틱 재질로 엄청 딱딱한 마사지 볼도 있는데 그거는 강도가 너무 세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나 내가 불편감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 실리콘 재질로 된 마사지 볼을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고관절 뒤쪽에 있는 속근육들을 푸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이 이완 법칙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십오 초만 하세요. 너무 길게 하면은 안 좋은 근육들은 길게 하는 것만으로도 근육이 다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십오 초씩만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대신 자주 하시는 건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풀 때는 푸는 근육은 힘을 풀어야 됩니다. 보통 아프면은 너무 아프니까 숨을 참게 되는데 숨을 참으면 안 돼요. 후 뱉으면서 푸는 근육의 힘을 푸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풀어야 근육을 깊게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전부 다 푸는 게 아닙니다. 눌러서 아픈 곳을 찾아서 푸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아픈 곳을 찾아서 푸니까 당연히 아프겠죠. 근데 아파도 참고 풀어야 돼. 근데 풀고 나면은 안 아파야 됩니다. 눌러서 엄청 아픈데 풀고 나서는 뭐 어깨라든지 고관절이라든지 조금 편한 느낌이 나면은 괜찮아요. 근데 풀고 나서도 뭔가 아픈 게 계속돼. 그거는 뭔가 푸는 방법이나 위치가 잘못됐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실제로 이 고관절 뒤쪽에 있는 이 속근육들을 마사지볼로 어떻게 푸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준비물은 마사지볼입니다. 가운이 푸는 부분은 좀 가릴 것 같아 가지고 가운을 벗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른쪽으로 푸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이렇게 앉습니다. 앉고 공을 엉덩이 밑에 둘 거예요. 양손 짚으시고 손목의 위치는 옆으로 잡으시는 게 손목 부담이 덜합니다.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하게 되면은 손목이 많이 꺾이기 때문에 옆으로 잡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개 다 집으셔야 돼요. 올라탑니다. 올라갔죠. 이 상태에서는요, 풀고자 하는 다리 쪽에는 세게 체중을 실지 않고 나머지 세 개로만 지지를 합니다. 그리고 이 발은 그냥 땅에 살짝 두기만 하시면 되고 올라간 상태에서 힘을 풀어요. 힘을 풀면은 위에서 공이 들어가겠죠. 어느 정도. 그러니까 집어 넣었죠. 공을 지금 고관절 뒤쪽에 집어 넣었습니다. 그 상태에서 위아래로 천천히 왔다 갔다 눌려 있는 상태에서 가야 됩니다. 들면 안 돼요. 이렇게 움직였을 때 아픈 포인트가 있는지 보는 거예요. 안 아픈 데는 지나가도 됩니다. 처음에는 찾아야 돼요. 이렇게 했을 때 고관절의 아래쪽이 아프신 분들도 있고 위쪽이 아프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여기가 조금 불편하다면 살 눌렀다가 앞뒤로 살 움직입니다. 여기서 주의사항은 탕탕 튕기면 안 됩니다. 근육이 튕기는 거는 풀리는 게 아니라 넘어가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튕긴다면 움직이는 범위라도 조금만 하세요. 움직이는 범위가 클 필요는 없어요. 아픈 포인트만 풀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위아래로 후 십오 초 왔다 갔다 하시면 되고요. 기본 세팅은 이렇게만 하시면 충분합니다. 근데 뭔가 잘 안 풀리거나 뭔가 디테일하게 풀고 싶다면 고관절 후면에서 약간 안쪽으로 풀어야 되는 경우가 있고요. 바깥쪽으로 풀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무슨, 무슨 말이냐면은 기본은 가운데 라인으로 푸시고요. 조금 더 디테일하게 찾고 싶다면 다리 쪽이죠. 바깥쪽 방향으로 굴려서 찾아보시고 꼬리뼈 쪽으로 집어넣어서 굴려보셔도 아픈 포인트가 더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보통 좌골신경통이 있거나 하시는 분들은 이 꼬리뼈 쪽이죠. 이 골반 가운데 쪽에 뭔가 더 아픈 경우가 많습니다. 자세는 동일하고 몸을 이렇게 움직여야겠죠. 정면으로 보여드릴게요. 만약에 이렇게 했다면 여기 정 가운데라면 약간 몸을 이렇게 틀면은 꼬리뼈 쪽으로 풀게 되는 거고, 약간 몸을 이렇게 돌려서 하면은 다리 쪽으로 풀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위아래뿐만 아니라 안쪽 바깥쪽까지 디테일하게 찾으시면 돼요. 포인트는 뭐다? 그냥 아픈데 어 여기 좀 아프네 하면은 거기만 천천히 왔다 갔다 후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골반 속근육 같은 경우는 풀 때 통증이 좀 있어요. 그래서 통증의 강도는 손목으로 조절하시되 체중 자체를 손목으로만 다 실어버리면은 손목에 부담이 가기 때문에 발을 잘 쓰셔야 됩니다. 이 발을 잘 지지하면서 이렇게 움직이셔야지 전부 다 뒤로 손목의 체중을 다 실어버리고 이렇게 문지르게 되면은 손목에 부담이 갈 수 있으니까 그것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왼쪽 오른쪽 각각 아픈 포인트 찾아서 포인트당 십오 초씩만 풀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전에 올려드렸던 골반 마사지를 하는데도 뭔가 골반이 많이 뻑뻑하다 그런 게 느껴지시는 분들은 오늘 제가 알려드린 골반 속근육을 이 마사지볼로 풀어보세요. 만약에 이 폼롤러로 풀었을 때 별로 안 아프다 하시는 분들도 마사지볼로 풀면 아픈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폼롤러로 한번 해보고 마사지볼로 해보고 두 가지를 비교해 보시면은 왜 제가 이 마사지볼로 풀어야 되는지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